미안해. 아니, 지금 여기 웬 딴따라들이 이렇게 많아. 여기 이양수 아우 있죠? 여기 또 이제 나기수 아우 있죠? 어우, 여긴 또 우리 또 서대문 작두이 아우 있죠? 야, 작두야, 너는 왜 이제 야, 양복 안 입었어?
예.
너도 딴따라잖아.
아이, 아, 그럼 다 똑같으면 안 돼.
응? 야, 이거 참.
개성이 있어요.
야, 딴따라, 딴따라.
딴따라.
여- 여기는 딴따라 아니에요. 근데 우리 지금 네 명 보세요. 근데 제 걸음 한번 보실래요? 나 걸음 어떠냐?
어, 정말 너무 좋아졌어요.
어, 나 뒤로 바꿔도 괜찮고 지금 야.
오, 정말.
오, 이거 막 신기해 내가 봐도 지금.
그러니까 형님 지금 너무 좋아졌으니까 한 번 그 침을 맞아가지고 좋아졌으니까 여, 이곳에서 뭐 한 달에 두 달, 두 달이든지
어, 음, 음. 아이 시끄러. 내가 한 달 두 달씩 지방 와서 어떻게 있어?
우선 중요한 건 그래도 나서야지, 몸이 나서야지.
야, 하루하루 먹고 살기 힘든 놈인데. 폼 잡지 말고 요놈아. 이거 여기 슬슬 나한테 반말해. 여기 지금 기올라 이게. 응? 아, 이렇게 즐거운 우리 아우들하고 같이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